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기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지난번에 이제 우로보스를 잡기 위한 큐브 작전 일 다시 사 지역을 완벽하게 공략했다면 이번에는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일 다시 일, 일 다시 이, 일 다시 삼을 차례대로 공략해 볼 겁니다. 어, 솔직히 이걸 한꺼번에 모으고 싶었지만은, 어, 영상 길이가 길이가 되는 만큼 하나하나 하나씩 나눠서 여러분들께 예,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시작부터 <clears throat> 일 다시 일을 공략할 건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편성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 제대, 이 제대, 삼 제대 총 세 개의 제대를 씁니다. 아, 물론 두 개의 제대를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. 두 개만 써도 상관없고요. 지금 야간잔, 야간작전 능력이 만 육천까지 올라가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굳이 이 정도 필요 없고요. 제가 이제 앞으로 말씀드리는 작전 능력만큼만 키우셔도 어, 해당 지역을 깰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매번 진짜 매번 말씀드렸듯이 야간전은 권총이 하나가 필수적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물론 권총을 안 넣어도 되지만 어, 권총을 안 넣음에 따라서 이제 안 보이는 시야는 본인 책임입니다. 본인이 이제 직감으로 해야겠죠. 자, 어때, 어쨌든 큐브 작전 첫 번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헬리포트가 두 개가 있는데요. 헬리포트 두 개가 있는데 일단은 가장 강력한 자신의, 자신이 이제 일 제대를 가운데에다가 내려놓으시고 두 번째, 두 번째 제대를 여기다 내려놓으시면 됩니다. 작전 시작을 하시고
さーて、実践ね。
보급을 하신 후에 보시면은 일단은 야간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시야라고 했습니다. 어, 일단은 행동 점수가 네 개이기 때문에 어, 이쪽에 있는 헬리포트로 일단 레이더를 먼저 밝혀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아니면은, 어, 이쪽에 있는 헬리포트를 점령해도 상관없는데 저 개인적으로 레이더를 중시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행동 점수가 하나가 남았는데 만약에 삼 제대를 쓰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여기다가 더미 소대 핸드건 하나만 놓아서 행동력 증가를 위한, 어, 더미 소대를 배치해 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물론 없으면 없는 대로 괜찮아요. 이대로 턴 종료하시면은 주변에 있는 이제 몬스터들, 적들이 나타나겠죠. 참고로 이제 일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보스를 잡는 것이 아니라 모든 적을 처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턴수도 나름 넉넉해서 어, 천천히 돌아가, 돌아가시다 보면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이 레이더, 왼쪽 레이더에 있는 쪽에 이제 이제대를 헬리포트 쪽으로 이동시켜 줍니다. 일단 앞에 있는 댕댕이 잡아주고요.
敵さん見っけ。
댕댕이 같은 경우에는 라이플보다는 AR이 좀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어, 속도가 느린 라이플로 잡기에는 좀 그렇습니다.
皆さん、今 後もこの調子でお願いしますわ。
물론 이렇게 강하면은 이렇게 한 방에 잡을 수는 있지만 AR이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생각해 두시면 좋고요. 자, 여기서 헬리포트 딱 점령해 주시고 이제 이 첫 번째 제대는 이렇게 돌아가면 됩니다. 이렇게. 왜냐면 여기에 있는 애들도 있, 있기 때문에 나머지 세 개의 행동 점수를 통해서, 물론 첫 번째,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제 갓 시작한 초보자분들도 어느 정도 레벨업, 어느 정도 레벨업이라고 해도 삼 링만 달아도 정말 쉽게 깰 수 있는 난이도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시고, 걱정하지 마시고 깨셔도 됩니다.
指揮官、見ててください。
문제는 이제 일 다시 이, 일 다시 삼 같은 이제 보스가 있는 그런 쪽이긴 한데, 어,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자, 어쨌든 이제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선택지에 들어가는데요. 아래쪽에 있는 레이더를 먹을 것이냐 아니면 위쪽에 있는, 위쪽에서 쭉 내려올 것이냐가 문제인데, 개인적으로는 이제 레이더를 먹는 걸 추천드려요. 일단은 여기서 헬리포트에서 보급 무조건 하시고요. 양안전은 이제 헬리포트를 점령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보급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야 됩니다.
敵 さん見っけ。自由者民間用の武器指揮官、聞こえました？勝利の鐘が鳴ってます。
자, 그리고 이제 여기 점령했으면 레이더 쪽으로 오신 후에
敵さん見っけ。
달려오는 이 뭐 기계병같이 생긴 애들을 잡으시고
最中だ なんて自由そろそろ本気出しちゃう。夢の指揮官、聞こえました？
이제 콜라를 이쪽으로 내려놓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 레이더를 점령할 수 있기 때문에, 그럼 나머지 두 개 행동력으로 이제 첫 번째 제대로 움직이면 됩니다.
指揮官、見ててください。
자, 현재까지 이제 소멸된 게 다섯 마리고 남은 턴수가 다섯 개인데 굉장히 턴수가 많기 때문에 천천히 하셔도 문제없이 깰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또 튀어나온 게 있긴 한데, 자, 여기서부터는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아래쪽이 먼저인지 위쪽이 먼저인지를 생각해야 되는데, 일단 콜라가 뒤에 있기 때문에 음... 이거는 교대를 하시고 요거를 잡아줍니다.
敵さん見っけ。
皆さん、今後もこ の調子でお 願い し
참고로 교대할 때는 그 행동력이 들지 않기 때문에 교대 시스템을 굉장히 잘 이용하면 좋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셔서 얘를 잡으시고요.
敵さん見っけ。臭い銃だなんて言わ。
皆さん、今後もこの調子でお願いしますわ。
그리고 다시 돌아오셔서 여기 있는 애와 교대를 한 후에 여기로 가셔서 헬리포트 점령과 함께, 어차피 이제 헬리포트를 이렇게 위에 있으면은 이제 또 추가로 들어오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좋습니다. 위에 있는 애를 이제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고 점점 이제 섬멸을, 하, 섬멸을 하시면 됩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공략이 필요가 없고 무조건 제가 하, 하라는 대로 따라하는 대로 하면은 깬다는 보장이 없어요.
私があな
왜냐면은 애들 또 애들의 그 움직임이 또 랜덤이 될 수도 있고, 어, 별, 그렇게 좀 다른 케이스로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, 어, 무조건 따라하는 식은, 어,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야간전 특성을 잘 이용을 하시면은 어느 정도 플레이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
見てて ください。
물론 일 다시 이나 일 다시 삼, 일 다시 사 같은 모든 적을 처치하는 게 아니라 보스를 찾는 것만이라면 패턴을 어느 정도 연구하시면 되겠지만은, 어, 자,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적이 세 개밖에 안 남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.
私 が あなたに捧げる 勝利です。
여기서 헬리포트에서 나온 애가 얘고, 이쪽에서 이렇게 왔고, 이제 아까 있던 장갑병이 위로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이제 보급을 한 후에 철혈병의 목을 죄이면 됩니다.
敵さん見っけ。あ、しょうがないな。
브금도 킬걸 그랬나봐요.
指揮官、聞こえました？勝利の鐘が鳴ってま。敵さん見っけ。撃て撃て。私民間用の武器の早く。
皆さん、今後もこの調子でお願い。
자, 이게 마지막 철혈병이기 때문에 일제대로 마무리하면서
もうくらえ。指揮官、見ててく ださい。
깔끔하게 전투 승리하시면 됩니다. 턴수가 굉장히 많고, 어, 적들을 섬멸하는 데 있어서 애들이 좀 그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공략을, 공략을 필수로 하는 그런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, 어, 플레이하기 쉽고요. 클리어도 딱 한 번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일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일 다시 이로 넘어가셔서, 어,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일 다시 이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넘버!